에리히 젤리히만 프롬. 당신은 살고 있습니까? 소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이런 기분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이상하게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허한 기분 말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사람의 이야기에 반드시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위대한 통찰가 바로 에리히 프롬입니다. 독일 출신의 세계적인 사회심리학자이자 철학자입니다. 그는 단순히 상아탑에 갇힌 학자가 아니었습니다. 나치의 광기를 피해 미국으로 망명하며 인간이 왜 그토록 쉽게 권력에 굴복하고 왜 풍요 속에서도 정신적으로 빈곤해지는지를 평생 연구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롬의 10가지 충고는 단순히 좋은 말이 아닙니다. 남의 시선에 갇혀 살던 나 자신을 단번에 깨부수고 진정한 인생의 주인이 되게 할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1. 사랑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는 것이다. 대부분은 나를 행복하게 해줄 완벽한 운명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사랑은 수동적인 감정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을 다해 끊임없이 연마해야 하는 능동적인 기술입니다. 상대를 소유함으로써 갈증을 채우려 하지 마세요. 사랑은 서로의 존재 속에 깊이 발을 담그고 함께 성장하며 생명력을 나누는 고결한 행위입니다. 당신이 사랑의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면 그 어떤 화려한 상대를 만나도 결국 다시 공허해질 뿐입니다. 2. 당신이 가진 것이 곧 당신은 아니다. 나는 내가 가진 것들의 합이다라고 믿는 순간 당신의 존재는 물건의 노예로 전락합니다. 당신이 누리는 값비싼 차, 명품 가방, 화려한 직함이 한순간에 사라졌을 때 그때 남는 것이 진짜 당신입니다. 소유물에 의지해 자존감을 세우는 사람은 언제나 그것을 잃을까 봐 전전긍긍하며 불안 속에 삽니다. 가진 것을 모두 덜어내고도 빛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르세요. 무엇을 가졌느냐 해빈가 아닌 어떤 존재인가 비인가 당신의 진짜 가치입니다. 3. 홀로 설 수 없는 자 결코 사랑할 수 없다. 혼자 있는 시간이 견딜 수 없이 고통스러워 누군가를 찾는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구걸입니다. 고독을 외로움으로 치부하지 마세요. 스스로를 온전히 책임지고 독립할 수 있는 사람만이 타인을 자신의 빈자리를 채울 소모품이 아닌 하나의 우주로 대접할 수 있습니다. 가장 단단한 사랑은 두 개의 고독이 만나 서로를 알아보고 존중할 때 탄생합니다. 먼저 당신 자신과 가장 친밀한 친구가 되십시오. 그때 비로소 진정한 인연이 보입니다. 4. 세상이라는 시장에 당신을 매물로 내놓지 마라. 당신의 가치는 타인이 매기는 가격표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원하는 모습에 자신을 끼워 맞추며 영혼을 깎아먹는 행위를 멈춰야 합니다. 시장 지향적인 인간이 되기를 거부하고 오직 당신만의 고유한 빛깔을 지키며 존재하십시오. 당신은 팔리기 위해 태어난 물건이 아니라 유일무이한 생명입니다. 5. 소유의 쾌락은 찰나고 존재의 기쁨은 영원하다. 새 물건을 샀을 때의 도파민은 금세 사그라지며 더 큰 자극을 요구합니다. 그것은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사색을 통해 얻은 통찰, 예술을 즐기는 안목, 타인과 나눈 깊은 대화는 당신의 영혼에 영원히 각인되어 사라지지 않습니다. 물건은 쌓일수록 당신을 무겁게 짓누르지만 경험과 성찰은 당신의 내면을 풍요롭고 가볍게 만듭니다. 텅 빈 창고를 채우려 애쓰지 말고 당신의 존재 자체가 향기를 머금은 꽃이 되게 하십시오. 6. 진정한 자유는 책임이라는 옷을 입고 온다. 사람들은 간섭받지 않는 것만을 자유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무엇으로부터 벗어나는 소극적 자유는 결국 당신을 방황과 중독의 늪으로 인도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무엇인가를 향해 스스로를 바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명확한 가치관을 가지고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는 순간 당신은 세상의 풍파에 휘둘리지 않는 진정한 주인이 됩니다. 자유롭고 싶다면 도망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그 결과까지 기꺼이 껴안을 때 당신은 비로소 자유롭습니다. 7. 질투는 사랑의 깊이가 아니라 소유욕의 잔재다. 상대를 감시하고 통제하며 구속하는 것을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변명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상대를 내 마음대로 주무르고 싶은 비겁한 독점욕일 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사랑하는 이가 가장 그답게 성장하도록 돕고 그의 자유를 축복해주는 것입니다. 상대를 새장에 가두려 할수록 그 생명력은 시들어갑니다. 상대를 온전한 인격체로 존중하십시오. 집착의 끈을 놓을 때 비로소 상대의 진정한 아름다움이 당신의 가슴속으로 들어옵니다. 8. 분주함이라는 도피로 삶을 낭비하지 마라. 현대인은 바쁘다는 말을 훈장처럼 달고 살지만 그것은 사실 삶의 본질적인 질문으로부터 도망치는 행위일 때가 많습니다. 목적 없이 바쁜 것은 생산적인 것이 아니라 영혼이 소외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잠시 멈춰 서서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나는 지금 살아있는가, 아니면 그저 움직이고 있는가? 기계적인 분주함을 멈추고 고요 속에 머물 때 비로소 당신의 진심이 말을 걸기 시작할 것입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디를 향해 걷고 있느냐입니다. 9. 주는 것은 나를 비우는 것이 아니라 채우는 것이다. 주는 행위를 손해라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의 삶은 빈곤해집니다. 내가 가진 지혜, 기쁨, 위로를 타인에게 건넬 때 내 안의 생명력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폭발적으로 샘솟습니다. 주는 자는 결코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지 확인하는 가장 풍요로운 자가 됩니다. 당신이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은 당신 자신의 생동감입니다. 인색한 마음의 빗장을 열고 나눌 때 당신의 삶은 비로소 축제가 됩니다. 10. 죽지 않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 죽음을 보라. 인생의 마지막에 후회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안보와 저축에만 매몰되어 나중에를 외치지 마십시오. 진정으로 산다는 것은 매 순간 변화를 수용하고 불확실한 모험에 자신을 던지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안전한 항구에만 머물러 있는 배는 썩기 마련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며 움츠러들기보다 오늘 하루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들겠다는 의지로 존재하십시오. 당신의 생명은 오직 지금만 빛납니다. 그의 대표작인 사랑의 기술과 소유냐, 존재냐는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인생을 바꿨으며 21세기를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존경받는 스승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